귀를 좀 기울여서 관심을 갖게 라고 했을 때 가장 강력한 그런 신청이 나오고요.
음, 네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만세 TV 시청자 여러분, 김성욱입니다. 자, 오늘은 브리핑 영업으로 유명하신 우리 송혜원 이사님을 모시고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법인 재무설계센터 핀금융사업단 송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네. <laughs>
자, 우리 브리핑 영업의 대가이신 송혜원 이사님이 오늘은 브리핑 영업이 아닌 뭔가 새로운 기법을 이렇게 또 개발하셨다고 해가지고 제가 그 소문을 듣고 또 긴급하게 모셨습니다.
네. <laughs> 네.
자, 브리핑 영업에서 세미나 영업으로 좀 이렇게 변화가 좀 있었다고 하는데 어떤 변화가 좀 있었나요?
네. 많은 분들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브리핑 영업을 10년 정도 넘게 했고요.
네.
저희 본부 모두 브리핑 영업이라고 하면 이제 전문 TM, 이제 섭외자들이 기업체나 관공서에 강의나 세미나 일정을 잡습니다.
네네. 네. 음. 네.
기존에 했던 방식은 연금 상품이나 이런 기타 상품들 단 한 가지만 집중해서 이해하기 쉽게 현장 홈쇼핑처럼 그 자리에서 고객님들한테 상품에 대한 어필을 하고 계약을 체결을 해서 받는 그런 업무만을 10년 정도 했어요.
음. 네. 음. 음. 네.
근데 저희가 이제 항상 조금 아쉬웠던 게 뭐냐면 보통은 이제 한 영업사원이 보통 한 달에 계약을 30건 체결을 하면 30명의 기계약 고객이 생기는 거거든요.
네.
근데 사실 이거 보시는 브리핑 하시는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그쵸. 네.
대부분 관리를 사실 좀 많이 하지 않았어요.
음, 음,
왜냐면 내일도 브리핑을 가고 모레도 브리핑을 가고 매일 일정을 가니까 사실은 기계약 고객이 되게 중요한데 추가 계약을 발생시키는 것보다는 새로운 곳에 가서 새 계약 발생시키는데 집중을 했었어요.
네. 음, 네. 음,
그런데 늘 아쉬웠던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준비는 한 1, 2년 정도 전부터 했던 것 같고요.
네. 음,
지금은 물론 그렇게 한 상품만을 판매하는 조직은 그대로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발생되는 사실은 DB들이 많은데 그런 DB를 현장에서 이제 브리핑하시는 영업사원들은 암보험 해주세요, 의료실비 받고 운전자 보험 문의를 하면 그거를 하나하나 외부에서 보통 활동을 하니까 내부에 들어와서 활동을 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네네. 음, 음, 네.
이렇게 보장 분석이나 이런 것들을 하기가.
음,
그래서 그거를 전담을 하는 분들을 추가 채용을 저희가 시작을 한 지가 좀 됐어요.
음,
그래서 많이 들어오셨고 또 그 DB를 받아서 고객 분석을 해드리고 추가 계약을 받다 보니까 꽤 괜찮은 거예요.
네. 음, 네. 어,
꽤 계약률도 좋고 좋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laughs> 저희가 기존의 브리핑은 브리핑대로 하는데 저희가 주기적으로 세미나를 열어요.
네. 네.
저희는 전문 섭외를 계속 하니까.
예.
그래서 세미나를 하게 되면은 거기에서 이제 보장 분석을 받아야 되는 필요성, 보험 리모델링, 보험 검토를 해야 되는 필요성에 대해서 강의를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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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거를 DB를 현장에서 받아서 DB 제공을 하고 있는, 제가 이름을 붙인 건 세미나 영업 DB 시장.
네.
네, 세미나 영업 DB 시장을 개척을 해서 지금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 대단하시네요. 이거를 누가 이렇게 개발한 겁니까?
개발이요?
<laughs>
개발은 사실 많은 브리핑 법인들이 갖고 있던 고민이기도 해요. 이 많은 수많은 고객을 왜 우리는 관리하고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는데 그런 고민들은 다 같이 했지만 지금 이거를 좀 체계적으로 해서 시행하고 있는 본부는 저희 <laughs> 본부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렇습니다.
네네. 어, 예. 음, 음. <laughs> 예.
네네.
그러니까 약간 비슷하긴 한데, 브리핑에서 세미나로 넘어왔네요.
그렇죠.
예.
이 브리핑은 그대로 하고는 있고
아, 그렇죠. 브리핑 그대로 하면서 그럼 세미나가 추가가 된 거네. 예.
추가가 시키고 있어요.
그렇죠. 추가가 된 거고, 그리고 브리핑은 이제 보험으로 치면 생명보험, 그 다음에 세미나는 이제 보장분석이니까 당연히 손해보험 쪽, 암, 뭐, 뇌, 암내심, 그 수술비 이렇게, 예.
네. 많이 하고 있죠. 네, 맞아요. 보장 분석 쪽으로.
알아요? 암내심 수술비 알아요?
알죠, 알죠.
<laughs> 자, 그러면은 그 세미나 영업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좀 구체적으로 좀 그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세미나 영업이라는 거는 이제 우리가 고객을 1대1로 상대하는 게 아니라 1대 다수를 이렇게 상대하는 거잖아요.
네, 맞죠.
그러면 당연히 현장에서 DB가 좀 더 많이 나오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하고 그 고객님들이 이제 그 현장에서 어떻게 되는 건가요? 뭐 저 보장 분석 해주세요 하면서 이렇게 신청을 받는 건가요, 현장에서?
네, 그러니까 저희가 사실 섭외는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네네. 네.
섭외를 받아서 저희가 이제 연금 상품만 이렇게 고객한테 브리핑을 해서 그 자리에서 원하시는 고객님들한테 신청을 받았는데, 지금은 이제 또 추가적으로 저희가 하고 있는 것들이 재테크에 대한, 그러니까 보장 분석에 대한 니즈 환기를 그 현장에서 시키면 고객들이 그럼 내 것도 보험을 리모델링을 받아보겠다 라고 하는 신청을 받아요.
음. 네. 음. 네. 아.
그래서 개인정보 보호 동의까지 완료된, 그리고 permission까지 되어 있는 DB를 저희가 설계사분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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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은 약속까지 잡힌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시간은 저희가 그 당시에는 이제 고객의 시간과 영업사원의 시간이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것들은 시간까지는 저희가 아까 보통 가능한 시간까지는 받는데, 그거는 이제 설계사들한테 저희가 직접 DB를 넘겼을 때, 네, 그렇게 보통은 진행하고 있어요.
네네. 아, 음, 설계사님 통화를 해서. 어, 하지만 제가 지금 받는 느낌은 그 고객님들은 니즈는 좀 확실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난 받겠다라고 되어 있는 DB인 거죠.
그쵸. 뭐, 이제 우리 DB 종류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받을지 모르고 신청하는 DB가 가끔 있는데, 그게 아니고 내가 보장분석 받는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알면서 심지어 니즈가 확실하신 분.
그렇죠. 네. 정확히 알고, 그렇죠.
아,
그렇기 때문에 진짜냐라고 <laughs> 물어보실 수도 있겠지만, 열에 네, 진짜 그래서 열에 이 DB는 고객이 자체적으로 보장분석 리모델링을 받겠다라는 니즈가 확실한 DB이기 때문에 계약 체결률이 80%, 계약 DB 10개면은 8, 9개는 계약 체결률이 되고 있는 것들을 데이터를 지금 가지고 있어요.
네, 진짜요? <laughs> 네, 네, 네. 네. 네네네. 음. 어, 예, 예. 음. 아, 나머지 두 개도 바로 그때 안 됐지만 또 나중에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뭐 그런 것들 보통 우리 이런 거 있잖아요.
어, 뭐, 어, 아, 어,
뭐 엄마가 하지 말래요. 뭐 아는 사람도 있대요. 뭐 이런 것들은 어쩔 수 없이 거절이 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신청을 강력한 니즈로 해주셨기 때문에 계약 체결률은 지금 높은 편입니다.
음. 혹시 나이대는 어떻게 돼요? 고객님 나이대. 이것도 좀 중요하거든요. 음, 음,
그게 저희가 아무래도 경제력을 가지고 있는 40, 50대 주부들을 대상으로 하고 싶어 하긴 하지만 보통 저희가 찾아가는 곳이 직장이에요.
네.
거의 100%가 직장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경제력은 보통은 다 가지고 있어서 나이가 뭐 어리다고 해서 계약이 안 나오거나 뭐 자기 보험에 대해서 본인이 알고 싶어하는 그런 니즈가 있는 상태에서 신청을 하기 때문에 연령대나 이런 것들은 크게 관여받지 않고 계약 체결률을 좀 높여가고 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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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보장 분석이라 그래서 꼭 이제 손해보험 쪽만 가입하는 게 아니라 원래 잘하셨던 대로 또 뭐 이제 종신이라든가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뭐 요즘에 연금이나 변액연금이나 이런 니즈들이 있으니까 뭐 보장분석 리모델링을 했을 때 추가적인 뭐 보험이 필요 없으면 뭐 저축을 안내하기도 하는데, 어쨌건 저희가 지금 기존에는 그 브리핑으로 한 상품만 판매했던 조직은 그대로 건재하게 지금 가고 있어요.
그쵸. 음, 음, 네. 아, 아예 완전 다른 조직이구나.
네, 추가로 저희가 생성을 한 거는 뭐냐면 사실은 현장에 영업을 하시는 브리핑 하시는 분들은 이게 한 상품만을 하루에 뭐 3개, 4개, 뭐 내일도 뭐 두세 개 이렇게 매일매일 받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뭐 암보험 이런 <laughs> 거를 지금 뭐 영상 보시는 브리핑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사실 되게 어렵기도 하거든요.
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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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하기가, 음, 음, 음,
그래서 보통 브리핑 하시는 분들은 DB 생성까지만 대부분 많이 하고요.
음, 음, 네네, 음,
그러니까 연금 판매를 하면서 DB 생성까지만 많이 하고요. 새롭게 그냥 보장 분석, 사실 현장에서 강의하는 것도 되게 부담스러워 하시거나 이러는 분들은 보장 분석, DB만 받아서 보장 분석을 실제로 하시는 그런 세미나 영업 DB 활용 보장 분석 조직을 지금 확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검증이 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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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러니까 DB 자체가 말만 들었을 때 좀 과장이 안 됐다면 <laughs> 굉장히 좋아 보여요. 그리고 또 DB를 현장에서 이렇게 받은 거잖아요.
맞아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 전화로나 뭐 이렇게 다른 간접적인 뭐 인터넷이나 이런 데보다 현장에서 받은 거는 저는 훨씬 더 좋다라고 보거든요.
네.
예, 그래서 진짜 말씀하신 대로 좀 확률이 좀 높을 것 같고. 자, 그러면 현장에서 이렇게 그 DB를 좀 창출하고 계시는데 이거에 대한 노하우가 어떤 게 있으신가요? 네.
노하우. 사실 이제 제가 듣기로는 원수사에서 그러니까 뭐 고객들한테 DB를 사실 창출을 할 때 전화로 하는 거랑 대면으로 하는 거는 반드시 차이점은 있긴 할 거예요.
음, 네. 음, 네네. 음,
근데 보통 보면은 전화가 저한테도 많이 걸려오면은 보통의 이제 멘트들은 보험 리모델링을 받으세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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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장을 검토해 드립니다.
네네.
사은품 드립니다.
어,
이런 것들로 해서 계속 고객한테 요구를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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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받으세요. 받으면 도움이 됩니다.
맞아요.
좋습니다. 이렇게들 많이 하고 계십니다.
네.
오늘 받으시면 사은품 드려요. 이렇게 요구를 하면 고객들이 보통 많이 거절을 하는 것 같아요.
많이 거절하죠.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조금 저희가 세미나를 통해서 DB를 받을 때 제가 교육을 했던 내용들 하나 좀 공유를 좀 해드리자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쓰는 멘트 이런 걸 좀 공유를 해드리자면, 보통은 이제 고객한테 나의 목적을 말하기 전에 저희는 이제 먼저 현장에 있을 때 좀 물어보는 편이에요.
음, 음, 네네. 네. 음,
선생님 보험료가 지금 납부가 얼마 정도 하고 계세요? 라고 이제 질문을 하죠.
네. 음,
그러면 보험료가 만약에 많다 라고 한다면, 선생님 지금 또래들보다는 보험료가 지출이 조금 더 많습니다.
네. 네. 네.
보통 한 1, 20만 원 정도 평균적으로 많은 편이기는 한데, 그게 정말 보장이 잘 되어 있으면 괜찮지만, 만약에 선생님께서 중복되는 보장이라든지 필요 없는 보장들을 과도하게 비싼 보험료를 내고 계신다.
네. 음, 음, 음,
그렇다면 선생님께서 10만 원을 납부를 잘못하고 있다.
음, 음,
그럼 보통 보험은 어때요? 20년을 내는 상품입니다.
어, 음,
그죠? 기본적으로. 그러면 20년 동안 납부되는 금액이 2,400.
음,
그러면 2,400이라는 돈을 내가 사실은 쓸모없이 버리고 있는 거예요.
음, 어,
그 돈을 만약에 아꼈다라고 한다면 내 경제가 조금 더 단단해지겠죠, 경제생활이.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선생님께서 그냥 귀찮아서 안 하시는 이런 검토나 이런 것들이, 선생님께서는 실제로 보험은 굉장히 좋은 상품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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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 자산을 지켜주는 주식이나 투자 이런 것들도 재산을 불려주는 금융상품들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내 돈을 지켜주는 상품인데, 내 돈을 지키려고 가입한 상품이 내 돈을 소비하고 있다라면 그런 것들을 먼저 바로잡으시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 음, 네, 음, 네,
근데 저희가 오늘 선생님들께 이런 신청을 받아서 분석을 해서 저희가 분석하는 시간은 몇 날 며칠이 걸리지만 전문가들과 협업을 해서 선생님의 보험을 최대한 신중하게 검토를 해드리지만, 리포트를 받아보시는 시간은 아마 저희 설명을 듣는데 길면 30분 정도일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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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30분으로 선생님께서 만약에 10만 원의 지출만 막더라도 2천만 원, 3천만 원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한번 귀찮다 하지 마시고, 주변에 전문가 많다고 하지만 저희는 더 전문가들과 이루어져 있으니까 오늘 한번 기회에 검토받아 보시는 시간이 가지신다라면 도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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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라고 보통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드려요.
어, 어, 완전 이제 이야기 딱 시작하면은 듣게 돼 있고, 다 들은 다음에는, 맞네 하면서 저 좀 받을게 이렇게 될 것 같네요.
괜찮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단순하게 <laughs> 짧은 일부분만을 좀 설명을 해드린 건데, 이제 제가 오늘 얘기를 드리는 건 여기 핵심은 뭐냐면 고객에게 먼저 질문을 해서 정보를 좀 얻으시고요.
어, 역시. 음, 네, 네, 음,
고객한테 내가 원하는 결론을 얻고자 할 때 요구가 아니라 이 사람의 니즈를 먼저 환기를 시키는 거죠.
네네, 음, 음,
강력한 니즈 환기가 들어가야지만 동기가 부여가 되고 그 다음에 행동이 나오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근데 보통은 내가 원하는 것들만 요구를 하면서 신청을 받으려고 하는 분들이 많아요.
음, 맞아요.
근데 저는 항상 제가 이제 브리핑을 10년을 했지만 브리핑이나 세미나를 할 때 기본적인 원칙이 뭐냐면 고객한테 니즈를 먼저 환기를 시켜서 고객이 자발적으로 귀를 좀 기울여서 관심을 갖게 라고 했을 때 가장 강력한 그런 신청이 나오고요.
음, 음, 네네. 음.
또 하나 중요한 거는 또 두 번째로 많은 분들이 또 하시는 것들이 혜택에 굉장히 집중해서 얘기를 하세요.
아, 맞아. 예.
혜택만.
네.
이거 받으면 좋아요. 이거 받으시면 선물 드려요.
음, 음,
근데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런 상담 기법 중에서 하나가 설득의 심리학이라는 6가지 법칙, 되게 짧은 동영상인데 제가 제 강의 때도 가끔 종종 틀어드리기는 하는데 거기에서도 나오는 이야기거든요.
네. 아, 예. 음,
고객은 내가 받는 혜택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걸 선택하지 않았을 때 손해가 정확히 느껴져야지만 조금 더 강력한 동기부여가 된다라고 해요.
음, 맞아. 음,
그래서 이런 리모델링 신청을 받았을 때 혜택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이 리모델링에 대한 보장 분석을 받았을 때 혜택도 중요하지만 받지 않았을 때 손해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고객한테 짚어주는 게 신청을 잘 받는 비법 중에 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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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근데 이게 사실은 이렇게 훈련이 좀 돼야 가능하지, 이게 좀 경험이 좀 많이 쌓이기 전까지는 사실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어쨌든 간에 역시나 약간 이제 브리핑이랑 세미나가 이제 비슷하면서도 그 과정은 비슷한데 결과를 좀 다르게 갖고 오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러니까 얼마든지 활용을 잘 하시는 것 같다라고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하여튼 제가 개인적으로 송혜원 이사님 봤을 때는 이제 뭔가 이렇게 연구를 정말 계속 하시면서 창조를 이렇게 잘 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응용력도 굉장히 뛰어나시고, 사실 저도 한번 예전에 약간 비슷한 조언을 했었었는데, 이렇게 좀 보장분석 쪽으로 가면 좋지 않느냐 했는데, 그거를 또 이렇게 몇 개월 만에 이렇게 하셔가지고 또 이렇게 또 대형 또 조직을 또 이렇게 꾸리시고 계시니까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예전부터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저희가 이제 브리핑 하시는 분들끼리 앉아서 이제 회식을 하던 회의를 하면, 한 달에 고객은 10명, 20명을 쌓아가는데 아예 연락을 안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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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laughs> 근데 그거를 이제 다른 지금 방송을 보시는 보장분석 하시는 분들은 아니 내 기계약 고객한테 전화를 한 통도 안 한다고라는 게 이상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브리핑 영업 조직들은 거의 대부분 하지 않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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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음,
왜냐면 연금 하나 판매하면은 그냥 그분이 가입을 잘해서 유지를 잘하고 질문이 있을 때만 받거나 이런 편이었는데 그냥 그런 고객들을 활용을 하다 보니까 또 저희가 이제 브리핑 섭외를 잡는 전문 회사이다 보니까 현장에 가서 이런 DB 창출이나 이런 것들을 해서 지금은 이제 세미나 영업 DB라는 또 새로운 시장을 저희가 만들어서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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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게 현장에서 받는 거다 보니까 훨씬 효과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좀 제대로 된 방향인 것 같아요. 이제 저도 이제 영업을 이제 하고 있지만 보험 영업은 특히나도 이 계약보다 관리가 더 중요한 거예요.
맞아요.
관리가 더. 관리가 안 되면은 영업을 계속 이렇게 꾸준히 영위하기 좀 힘들거든요.
이렇게 해서 계약도 창출하시고, 이제 또 관리 노하우도 이제 곧 있으면 좀 생기겠죠.
그렇죠.
예.
그리고 사실은 이렇게 뭐 혜택과 손실, 그러니까 트레이닝, 아까도 말씀하신 게 트레이닝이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트레이닝을 할 때 저희는 교육을 할 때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네네네. 네네. 예. 음.
고객한테 혜택만 주는 것이 아니라 이거를 얻지 않았을 때 손실에 대해서도 고객님들한테 충분히 이야기를 하고, 고객님들의 지금 현재 생각과 상태를 파악을 해서 니즈 환기를 먼저 하라고, 그렇게 하고 나서 거기에 대한 맞는 이제 맞춤 상담을 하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또 여기에서 또 마지막으로 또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요.
네. 음. 네.
바로 뭐냐면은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신뢰가 가냐.
음. 네. 그렇죠.
<laughs> 그게 되게 사실은 중요해요.
어, 중요한 말이지. 예, 그렇죠.
근데 아무리 화법도 잘하고 훈련을 잘했지만 사실은 우리가 보여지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네, 맞아요.
우리가 메러비안의 법칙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뭐 혹시 메러비안의 법칙, 뭐 첫인상이 뭐 3초 안에 결정된다.
음, 음,
근데 그 3초 안에 결정되는 거에 70%가 이미지, 외모,
네. 아, 그렇죠.
시각이고 20%가 청각, 그리고 10%가 글의 내용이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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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사실은 내가 얼마나 많은 지식을 전달을 하느냐보다 보이고 들리는 거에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은 이미지에 대해서 판단을 한다라고 하는데, 영업사원들이라고 하면은 사실 뭐 거의 대부분 깔끔한 수트, 깔끔한 정장, 뭐 이런 것들이 생활화되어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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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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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있는데 실제로 아닌 분들도 사실 많은 것 같아요.
네, 음, 음,
깔끔한 복장이라든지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고객들에게 설문조사나 이런 걸 해보면 어떤 분들한테 계약을 하고 싶으세요?
음,
어떤 분들한테 상담을 받고 싶으세요? 라고 물어보면 보통은 이야기를 하는 게 성실해 보이는, 신뢰가 가는 이런 사람들.
음, 음, 어, 네,
근데 어떤 사람한테는 가입하고 싶지 않으세요? 라고 물어보면 좀 너무 불량해 보이거나 불친절해 보이거나 사기꾼 같아 보이거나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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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근데 그게 말의 내용이 아니라 시각적인 거에서 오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고객들한테 물어보면 친절한 영업사원은 어떤 영업사원이 친절한가요?
음, 음,
물어보면 잘 웃고 대답도 잘해주고 이런 부분들, 표정 관리라든지 나의 이미지 또는 시각적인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나의 말투라든지 화법이 좀 신뢰가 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꼭 점검을 해보라고, 되게 단순하지만 기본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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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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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니까 외모 안 되면 안 받는다 이거네요.
아니죠. 아니죠.
<laughs> 네,
예쁘고 잘생기고 화려한 게 아니라 좀 단정하면서 전문가적인, 신뢰적인 이미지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 어, 그렇죠. 뭐 송혜원 이사님이랑 일하려고 뭐 굳이 성형까지는 <laughs> 안 해도 되는 거다.
<laughs> 아, 네.
예, 정장 한 벌 정도.
그죠. 깔끔한 정장, 그리고 미소.
깔끔한, 미소.
네.
맞아. 저도 사실은 이게 좀 웃지 않으면 좀 약간 무뚝뚝한 얼굴이어가지고 많이 연습을 하는데, 야, 이게 참 쉽지가 않더라고요.
음, 네.
예.
네, 인상 너무 좋으세요.
알겠습니다. 자, 우리 송혜원 이사님 오늘 나오셔서 너무 감사하고, 브리핑 영업에서 세미나로 전환을 거의 완벽하게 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나와서 자신감 있게 말해주실 정도면은 전환 이제 확실히 하신 것 같아서 송혜원 이사님이랑 뭐 같이 일하고 싶은 분들이 꽤 많을 거라고 봐요. 그분들은 뭐 어떤 경로를 통해서라도 이제 송혜원 이사님이랑 좀 연락을 하셔가지고 하시면은 아마 잘 해드릴 겁니다. 안 해주시면은 댓글을 남기세요. <laughs> 제가 다시 부를게요, 송혜원 이사님을.
연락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오늘 송혜원 이사님 나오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